안녕하세요. 면접형 면접박 영입니다. 저희가 뽑아야 될 이유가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지방에 있다고 해서 뭐 스펙이 미달이 됐다거나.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어떤 기업을 지원할 때 여러분만의 커리어를 만들어가고 여러분의 수입이나 커리어를 늘려갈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오늘은 제 면접왕이형 채널이 아니라 한솔그룹 유튜브 채널에 제가 등장을 했는데요. 나온 이유는 뭐 뻔하겠죠. 한솔그룹 채용에 대해서 여러분께 속속들이 알려드리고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위해서 이 자리에 저도 참가하게 됐습니다. 자, 2024년 한솔그룹 공채가 아주 핫하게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채용 담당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솔홀딩스 인사지원팀 전승민 책임입니다. 만나뵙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콘텐츠 채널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다음번에 저희 채널도 한번 나오시면 좋겠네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한솔그룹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뭐 B2C보다는 이제 B2B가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건데 우리 구독자분들 또 취준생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사업이나 배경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솔그룹은 1965년 전주제지를 모태로 창립되었습니다. 약 50개의 계열사와 연 매출액 6조 원을 기록하는 대기업에 속하는 기업입니다. 주로 B2B 제조와 솔루션 사업을 중심으로 종이 소재, 전기전자, 반도체, 유통물류, 건자재 인테리어, IT 솔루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ESG 친환경 경영이라는 키워드가 많이 보이던데 이게 좀 어떤 내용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한솔그룹이 내년이면 이제 60주년을 맞이하는데요. 저희는 지속 가능한 성장을 목표로 친환경 경영에 지속적으로 힘쓰고 있습니다. 친환경 소재와 제품 개발, 그리고 리사이클링 생태계 구축 등을 통해서 ESG 경영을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사실 ESG 경영 그러면 좀 와닿는 거가 없을 수도 있어요. 사실 우리 최근에 뭐 포장이라든지 패키지라든지 많은 부분들이 종이로 막 바뀌고 있잖아요. 아마 그런 부분에 한솔그룹이 앞장서서 무언가를 해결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책임님은 현재 어떤 업무를 좀 담당하신가요?
저는 한솔홀딩스 인사지원팀에서 조직문화와 인재 채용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주로 그룹 내의 다양한 사업 부문에서 필요한 우수한 인재를 발굴하고 또 채용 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합니다. 이를 통해서 후보자님들께 좀 긍정적인 경험을 제공하고 우리 그룹의 가치와 문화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원자 입장에서는 인재상이 좀 궁금할 것 같아요. 뭐 그게 채용과 면접이 되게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한솔그룹의 인재상에 대해서 조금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한솔그룹의 인재상은 한솔 경영 체계를 실천하는 인재입니다. 한솔 경영 체계는 한솔그룹의 모든 구성원이 이해하고 또 실천해야 하는 이념 체계입니다. 핵심 가치인 우리의 사명과 또 일하는 방식인 우리의 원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솔 경영 체계를 내재화해서 업무 중 실천하고 이를 통해 한솔과 함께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사람이 바로 한솔의 인재입니다.
지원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또 궁금할 만한 내용부터 먼저 여쭤볼게요.
한솔그룹에 왜 지원을 해야 됩니까? 다니면서 좋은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한솔그룹에 다니면서 좋은 점이 사실 너무 많은데요. 그중에 딱 이제 두 가지 정도로만 제가 꼽아보자면 휴가 사용이 매우 자유롭다는 점입니다. 휴가를 신청할 때 우리 한솔그룹은 1인 결제로 간편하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출근하다가 아, 나 오늘 쉬고 싶은데 하면은 바로 휴가를 쓸 수 있습니다. 또한 한솔그룹은 직원들의 성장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내 MBA 교육 과정 등 체계적인 육성 로드맵을 통해서 개인의 역량을 강화하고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한솔그룹의 지원 덕분에 저도 저의 워라밸을 좀 지키면서 꾸준히 자기개발을 할 수 있는 환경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은 상사분들하고 다 동의가 되는 내용인가요?
<laughs> 됐습니다.
출근하다 갑자기 휴가 내면 이게 다들 괜찮다고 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상하게 그럴 리가 없는데.
저희가 결제 올리고 통보를 딱 해드리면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상사분들도 그럴 수 있고, 아, 누구나.
아, 상사분들도 그럼요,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놀라운 기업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솔그룹 하반기 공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 채용 일정과 일단 프로세스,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2024년 한솔그룹 하반기 공채 일정은요. 9월 2일부터 19일까지 서류 접수가 진행됩니다. 이어서 9월 20일부터 10월 4일까지 저희 서류 심사와 실무 면접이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10월 14일부터 2주 동안 한솔업 챌린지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마지막으로 이제 11월 중에는 임원 면접을 거쳐서 최종 합격자가 발표되고 12월에는 그룹 입문교육이 시작됩니다.
그 일반적인 채용 전형하고 거의 비슷한데 중간에 하나 좀 생소한 게 있어요. 한솔 업 챌린지라는 게 있는데 이게 어떤 내용인가요?
한솔업 챌린지의 UP은 언락 포텐셜의 약자입니다. 지원자들의 숨겨진 잠재력과 또 직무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설계된 우리 한솔그룹만의 특별한 채용 프로그램입니다. 불필요한 스펙보다는 지원자들의 실제 업무 능력을 더 중요하게 평가하기 위해 고민해왔습니다. 이를 위해 작년부터 청년들에게 실제 일 경험을 제공하는 가상형 인턴십 프로그램 한솔 드림버스 컴퍼니에서 착안해 한솔업 챌린지를 준비했습니다. 이 면접의 목표는 지원자들이 단순한 스펙이 아니라 진정한 성장 가능성을 발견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여기서 지원자분들이 좀 발작할 만한 단어가 좀 나왔어요. 스펙은 중요하지 않다 하셨는데 진심입니까?
진심입니다.
어떻게 진행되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제가 궁금한데요. 조금 더 진행 방식을 설명해 주십시오.
조금 더 설명드리면 저희가 직무부트 캠프 형식을 채용 전형에 도입한 새로운 recruiting 모델입니다. 아마 인턴십이라는 게 조금 더 익숙하실 거예요. 이렇게 안에서 진행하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externship 형태로, 그러니까 메타버스 공간에서 2주간 운영이 될 예정입니다.
이 기간 동안 지원자들은 현업 과제를 수행하고 또 회사와의 상호 culture fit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제 직무를 좀 경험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갖게 됩니다. 한솔업 챌린지는 총 4번의 비대면 세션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비대면 세션이라는 게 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될까요?
지원자들은 사전 OT를 통해 프로그램을 이해하고 1주차에는 멘토와 만나 본인이 수행할 과제를 먼저 부여받게 됩니다. 이후 2주차에는 one day 가상 오피스 경험을 통해 과제에 대한 결과물을 발표하고 현재 한솔에서 재직 중인 선배들로부터 피드백을 받아서 그 과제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one day 가상 오피스 기간 동안에 HR 담당자와 또 자유로운 대화의 시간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를 통해 우리 회사의 궁금한 점과 또 조직 문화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최종 과제를 발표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지원자들은 단순한 면접을 경험하는 게 아니라 실제 한솔에서의 업무 환경을 체험을 하고 또 그 과정에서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채용 프로그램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좀 이거는 진짜 특별하다. 뭐 지금까지 좋은 점 많이 말씀하셨지만 이건 진짜 특별한 것 같다라고 강조하고 싶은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한솔그룹은 짧은 면접만으로 지원자의 역량을 파악하는 것 대신에 지원자가 보유한 진정한 역량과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고 또 그 과정을 통해 함께 성장할 지원자를 선발하고자 합니다. 단순한 채용 과정이 아니라 지원자들에게 직무 경험을 제공하고 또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이 면접 전형의 특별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부터 시행한 한솔 드림버스 컴퍼니가 있고요. 또 한솔업 챌린지가 있어요. 이 두 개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굉장히 좀 유사하다 보니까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요. 두 가지 프로그램은 모두 실제 직무를 경험하고 또 한솔에 일하는 방식을 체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한솔 드림버스 컴퍼니는 저희가 직무 교육이나 취업에 필요한 역량을 학습할 수 있도록 돕는 교육 프로그램에 가까웠습니다. 반면 한솔 업 챌린지는 지원자들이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채용 전형입니다. 그래서 한솔 드림버스 컴퍼니는 주로 실무 경험과 교육에 초점을 좀 맞추고 있는 반면에 한솔 업 챌린지는 면접 전형으로서 채용과 직접적으로 연계된다는 점에서 가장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드림버스 컴퍼니 일종 교육과정인데 수료한 분들 후기는 좀 어땠나요?
현재까지 총 4회차, 총 500명의 수료생을 양성했습니다. 매번 만족도 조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5점 만점에 거의 4.8점에서 9점이 나올 정도로 만족도가 매우 높고요. 이런 일경험을 통해서 직무 개발에 도움이 되었다. 그리고 또 현직자와 만나서 4주 동안 자유롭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러한 방식과 이러한 경험이 너무 좋았다는 이러한 긍정적인 반응이 많았습니다.
면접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한솔업 챌린지가 뭐 일종의 면접 전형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이거를 참여하게 될 지원자들이 준비해야 될 사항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저희가 비대면으로 재택근무 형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일할 수 있는 좀 환경과 PC가 필요합니다. 마이크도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한솔그룹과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마인드셋을 갖추고 오신다면 완벽할 것 같습니다.
한솔그룹을 준비하는 지원자에게 이것만은 꼭 좀 준비해라 라고 선행적으로 좀 당부할 수 있는 요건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자신이 가진 강점과 특별함을 보여줄 수 있는 경험을 잘 준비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경력이나 자격증을 나열하는 것보다는 저희가 구체적인 경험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배웠고 이를 어떻게 나의 직무에 적용할 수 있는지를 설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반대로 면접할 때 꼭 피해야 될 사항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이런 실수 좀 많이 하더라.
많이들 알고 계시는 걸로는 회사의 이름을 바꿔서 얘기를 하신다거나 혹은 지원하는 직무나 회사에 대해서 충분히 조사하지 않고 면접에 임하시는 것은 정말 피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지원자가 준비가 부족하다라는 인상을 받게 되고 또 회사에 대한 진지한 관심이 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하는 직무의 요구사항을 잘 파악하고 또 그 직무에 왜 내가 가장 적합한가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또 면접 시 꼭 하는 질문이 좀 굉장히 궁금한데, 한솔그룹 인사 담당자가 면접 시에 좀 꼭 물어보는 키포인트, 뭐 열쇠가 될 만한 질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런 거를 막 말씀을 드려도 되나요?
네, 말을 하셔야만 합니다. 네.
<laughs> 네, 이거 제가 뭐 물어보는 질문들이 뭐 몇 가지가 있긴 한데 제가 이 영상에서 딱 한 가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몇 가지 더 얘기하시는 게 좀.
제가 네. <laughs> 하나만 딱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꼭 물어보는 질문은 최근 2, 3년간 가장 책임감 있게 업무를 수행했던 경험이 무엇인가요? 입니다. 이 질문을 통해서 지원자가 그 책임감을 어떻게 발휘했는지 그리고 그 경험에서 무엇을 배웠는지를 알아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업무를 하면서 책임감이라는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이 질문을 통해서 지원자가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내가 어떻게 책임감을 가지고 업무를 수행했는지 이런 부분을 조금 구체적으로 확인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험에 대한 질문을 이제 많이 하는데 어떤 면을 좀 파악하려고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 걸까요?
아무래도 문제 해결 능력이나 주도성 그리고 팀워크를 평가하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책임감이라 함은 결국에는 내가 이 일을 어떻게 해나가는가, 그리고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주변과 어떤 팀워크를 만들어 가는가, 이런 부분을 좀 볼 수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이런 책임감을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발휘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면접관님께 보여주신다면 긍정적인 인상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책임감에 대한 부분을 엄청나게 이제 강조를 많이 하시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 수많은 면접 중에서 가장 최악의 답변은 이런 게 있었던 것 같다.
최악의 답변은 그 면접 과정에서 거짓말이 드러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무래도 경험을 자신의 것처럼 좀 포장을 하거나 구체적으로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두루뭉술하게 답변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지원자님들의 마음은 충분히 너무나도 이해를 하지만 이런 경우 오히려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역량을 믿고 본인의 경험을 진솔하고 또 자신감 있게 어필해 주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근데 취준생 입장에서는 회사에 대한 조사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게다가 한솔그룹의 대부분 비즈니스가 B2B인데 기업에 대해서 어떻게 좀 조사할 수 있을까요?
저희가 그럴 줄 알고 한솔그룹 유튜브와 한솔그룹 블로그를 정말 꼼꼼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한솔그룹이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또 한솔그룹에서 조직 문화가 어떤지, 한솔그룹에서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넣어놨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을 잘 보시면 된다고 하니까 꼭 좀 보시면 좋겠고요. 하반기 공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책임님 좀 어떠셨나요?
아무래도 이제 워낙 유명하신 면접왕 이영님과 함께 이 시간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한솔그룹 하반기 공채를 준비하는 모든 분들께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솔그룹의 입사를 지원하시는 분들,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당부의 한마디, 마지막 할 말 부탁드립니다.
네, 면접을 볼 때도 항상 이런 <laughs> 질문을 받는 것 같은데요. 한솔그룹 입사를 준비해 주시는 여러분들, 먼저 한솔그룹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다리를 꼬고 있거나 이렇게 거북목을 좀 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자세를 이렇게 바로 하고 어깨를 당당히 한번 펴보세요. 그 당당한 자세처럼 면접에서도 본인의 역량을 진솔하고 자신감 있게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한솔그룹은 여러분의 잠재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곳입니다. 함께 성장할 여러분의 꿈과 가능성을 응원하며 곧 뵙기를 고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AI 시대가 도래하고 또 산업의 격변기 시대로 가면서 사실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과 평가 요소, 또 그에 따른 기업의 전형 절차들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한솔그룹 채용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알아보면서 사실 이런 시대상과 세대상을 잘 반영한 여러 내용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한솔업 챌린지를 통해서 여러분만의 역량을 또 확인하시고 여러분만의 커리어를 준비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솔그룹의 미래와 함께 하실 많은 분들이 모쪼록 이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동기부여 받고 새롭게 도전하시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네, 면접왕 이형과 한솔그룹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멋진 커리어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